올해 나름대로 참 저는 다사다난했던 해가 아닌가. 뭐 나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30대를 마무리하고 이제 40 앞에 숫자가 바뀌면서 참 제 나름대로 아 벌써 내가 나이가 이렇게 먹었나, 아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시작을 했었는데 벌써 12월이 후딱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올 한 해가 어떻게 지나는지 모르겠는데 제 나름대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 다크호스라는 사람이 저렇게 해가지고 1년을 저렇게 보냈구나, 영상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나는 올 한 해 어떻게 1년을 보냈던가 한 번쯤은 우리가 돌아보자. 그리고 다가오는 내년을 한번 다시 한번 또 반성하고 또 우리가 뭐 칭찬해 할 부분에 있어서 확실하게 내 스스로를 칭찬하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해보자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한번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2019년이죠. 지금 올해 그 작년에 말에 램군님, 여러분들 정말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아마 다 아실 건데 램군님 제 그 블로그죠. 해당 블로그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시려는 사업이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모여서 오프라인으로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상상도 할 수 없었지만 그때는 가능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파트, 돈 벌 수 있는 것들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하시려는 그런 사업에서 길잡이로서 이렇게 뭐 모집한다는 제가 글을 보고 과감하게 작년 말에 이렇게 신청을 했어가지고 또 4달 동안 작년 11월부터 해서 올해 2월까지 해서 열심히 또 제 나름대로는 부동산 초보자 탈출하자는 그런 모임의 길잡이로서 10분 정도 같이 모시고 열심히 또 공부했던 한 해. 아마 제가 부동산 10년 정도 공부를 했었는데 또 투자도 하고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열심히 가장 제가 했던 것이 아닌가. 그분과 같이 또 나름대로 같이 또 초보자분들과 제가 또 같이 또 열심히 해가지고 또 피드백도 하고 이렇게 투자도 실제적으로 했던 정말 올 작년 말부터 올 한 해가 아니었던 거 생각하고요. 또 운이 좋게도 램군님 그 영상을 통해 가지고 그 유튜브죠. 유튜브도 하시기 때문에 인터뷰할 수 있었던 좋은 또 기회를 또 제 나름대로 잡았던 것 같고요. 그렇게 좋은 기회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2월 달이었죠, 여러분들. 영상 사진을 띄울 건데 지금은 엄청나게 뭐 110 몇만, 120 몇만 정도 되셨더라고요. 신사임당님이란 채널에 제가 또 제 나름대로 이런 또 메일을 출연 신청을 해서 운이 좋게 또 그때 당시에 선정이 돼가지고 2월 달쯤에 엇비슷했습니다. 그때 촬영했던 날짜. 그래서 2월 달에 제가 또 서울에 올라가는 김에 같이 또 촬영을 해서 방영이 된 제 나름대로 정말 또 좋은 기회를 잡았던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그래서 또 여러 가지 또 생각해 보니까 아이덴티티라 그러나요? 제 채널의 중심적인 것이 바로 부동산 투자이기 때문에 올 한 해 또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 내가 또 잘하고 있었나 생각을 해봤더니만 상반기 때는 뭐 2건, 3건 정도 했었던 것 같고 또 하반기 때 3건 정도 해가지고 한 5건, 6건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계속적으로 한두 건씩만 꾸준하게 했던 거에 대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건수로만 따지면 많이 했었다. 그래서 와 정말 정책이 지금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올 초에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취득세만 다주택자 취등록세가 4.6% 정도 돼서 올 한 해 처음 했을 때도 와, 이걸 하는 것이 맞는가 많이 고민하고 있었는데 정책이 많이 바뀌면서 더 이상 다주택자들은 투자하기 힘들어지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최근에 말씀 많이 드렸죠. 공시가격 1억 이하의 물건에 대해서는 다주택자라도 취득세 중과 배제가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런 쪽에 제가 포커스 맞춰가지고 하반기 때 투자를 계속 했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건수로 봐서는 상당히 많이 했던 한 해가 아닌가. 제 나름대로는 한번 이렇게 뭐 돌아보면 아, 많이 했다, 열심히 했다, 나름대로 임장도 타 지역에 많이 갔었다. 또 이번에 또 가장 또 달랐던 것이 기존에는 제가 사는 지역이라든지 그 주변만 투자를 했다면 이번에 완벽하게 거의 다 100%가 타 지역에 있는 곳을 투자를 했었다는 것에 스스로 또 의미를 부여를 해보고자 합니다. 또 기존에 있던 부동산 관리 같은 것도 뭐 아파트도 재계약 관련돼서도 계속적으로 꾸준히 잘했었고, 또 원룸 공실 같은 것도 지금도 사실 공실이 뭐 몇 개 있지만 기존에 있던 이 부동산 물건도 나름대로 꾸준하게 잘했다. 또 이렇게 또 한 해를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자 하고, 기존에 또 이렇게 지금 매장 운영 있잖아요, 여러분들. 열심히 해가지고 또 열심히 돈도 벌고 또 부동산 투자해서 월세 같은 것도 꾸준히 열심히 모아가지고 그것을 시드머니를 잘 이렇게 또 잘 모아서 제 나름대로는 또 계속적으로 투자할 수 있었던, 아까 말씀드렸죠. 투자를 나름대로 할 수 있었던 그런 또 시드머니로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생각을 해보니까 투자도 열심히 했고 공부도 열심히 했고 나름대로 투자 쪽으로는 뭐 거의 낙제점이 없을 만큼 제 스스로는 잘했다. 열심히 현장도 많이 다녔던 것 같고 뭐 투자도 많이 했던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근데 또 이렇게 또 한참 또 돌아다 보면 또 가장 또 중추적인 역할이 무엇입니까? 투자에 있어서 또 매장 운영에 있어서 열심히 또 했었는데 건강으로 또 따지다 보면 애들이 뭐 문제없이 잘 컸습니다. 다행히도 뭐 코로나가 이런 악재가 있었지만 그래도 문제없이 잘 컸었는데, 둘째가 제가 한 두 달 정도의 커뮤니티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키즈 카페에서 놀다가 오른쪽 무릎이 이제 골절되는 그런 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거의 한 달 반 정도, 최근에 이제 깁스를 풀었는데 한 달 반 정도 정말 고생을 했던, 그 둘째 지도 고생했고 저희도 고생했고 또 애를 봐주시면서 저희 부모님하고 장모님 다 고생하셨죠. 여러 가지 정말 참 이렇게 막 그런 탁 생각이 많이 들면서 건강할 때 정말 지켜야 되는데 한번 다치고 나니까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알겠더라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그거 이외에는 뭐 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첫째도 그렇고 아파가지고 병원 간다거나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잠시 또 언급드렸지만 매장 운영 관련해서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모두 다 힘들죠. 지금 직장인분들 마찬가지고 저처럼 이제 장업하신 분들은 너무너무 힘든 상황인데 생존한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는 상황입니다. 계속적으로 꾸준히 이렇게 좀 주문이 좀 줄긴 했지만 그래도 계속적으로 주문해 주시는 고객님들 때문에 지금까지 왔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가 사실 조금 더 걱정이긴 한데 열심히 또 운영을 해서 또 앞으로 또 이렇게 뭐 살아나가야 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또 이런 생각도 들고, 또 가만히 또 생각해보면 올 한해 생각해보면 또 잘했던 것이 하나가 최근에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와이프 차를 한 20년 다 된 차를 바꿔줬죠. 그래서 열심히 또 제 나름대로 열심히 투자했고 돈도 열심히 아껴가지고 모은 돈으로 와이프가 20년 된 차를 바꿔줬던 게 또 기억이 남네요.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하고, 또 부동산 관련돼서 또 투자 관련돼서 또 심리 관련돼 인간 심리 관련해서 또 책도 올해는 한 10권에서 15권 정도 사이에 책을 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다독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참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그래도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계속적으로 책을 읽고자 노력했었던 것 같고, 나름대로 유튜브 이거 찍는 유튜브 운영 관련해서도 편집하고 제 나름대로 주제 생각해서 뭐 이렇게 뭐 어떤 것에 대해서 주제를 가서 또 여러분께 말씀드릴까 계속적으로 열심히 했던 것 같고, 올 초 시작할 때 거의 2,000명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구독자가. 영상을 촬영하는 날짜가 오늘 12월 15일 화요일인데 9,500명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10,000명을 이제 앞두고 있죠. 그래서 10,000명까지 갈 때 또 10,000명, 또 15,000명, 20,000명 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열심히 하면서 또 구독하신 분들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뭐 차를 저도 모르지만 그래도 제 투자 또 제 나름대로 뭐 삶을 살아가면서 생각하는 마인드 또 여러 가지 또 원룸 뭐 부동산 운영할 때 그때 또 나름대로 제 운영했던 거 나름대로 계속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것으로 되갚고자 합니다. 계속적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또 잠깐 또 스치죠. 제 친구 오아시스라는 친구 아시죠 여러분들? 올 초에 같이 부동산 이 다마고찌라는 제가 프로젝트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친구와 같이 공부하고 현장도 같이 가고 또 실제적으로 투자도 이어가면서 나름대로 보람도 있었고 즐겁게 또 촬영도 했던 것 같고, 다행히도 투자했던 지금 물건이 나중에 직접 나와가지고 이제 본인이 이렇게 뭐 인터뷰할 이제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아시스 그 친구가 관련해가지고 참 즐겁게 했다. 또 투자한 것이 다행히도 그렇게 하락하지 않고 그래도 조금은 수익이 뭐 팔진 않았지만 그래도 호가 자체가 실거래가 기준으로 해서 조금 올라갔다. 그래서 시작하지 않은 것보다는 좀 오히려 나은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면서 나중에 또 연말에 기회가 되면 오아시스를 불러가지고 어떻게 됐는지 투자 성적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우리가 또 물어보는 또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나중에 또 브리핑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나름대로는 구독자 이벤트 통해 가지고 실제적 이 매장에 오셔가지고 올 한 해 정도 한 15명 정도 제가 만나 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했죠. 그래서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적으로 기회가 된다면 소수 인원만 또 한두 분 정도만 초대해서 계속적으로 기회가 되면 또 제 시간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는 이벤트를 또 추후에 또 한번 또 기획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때 한번 또 신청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로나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거 많이 못했었죠. 더 사람들도 만나 뵙고 싶었고 다양한 또 기획도 제가 생각을 많이 했었고 했었는데 또 여러 가지 뭐 예를 들면 뭐 술 먹방을 한다던가 또 실제적으로 사람들 불러가지고 구독자분들 초대해서 또 식사 한 번밖에 못했는데 올해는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조금 더 기회가 된다면 한번 더 기획을 해보고자 하고요. 또 제 스스로 또 반성해 본 거는 건강관리. 여러분들 아까 잠시 언급드렸지만 제가 매장 운영만 하고 거의 여기만 있고 하다 보니까 체중이 조금 증가를 했던 거, 또 무릎 같은 게 또 계속 서서 일하다 보니까 무릎이나 발목 이런 데 상당히 무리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또 스트레칭도 많이 해주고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못 하다 보니까 운동 부족, 또 건강관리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또 반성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내년 새해에는 조금 운동 쪽을 좀 생각을 해서 또 체중관리 같은 거 좀 식단 관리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통해 가지고도 조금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나아지는 쪽으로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로써 그냥 제가 지금 올 한 해 생각나는 부분 그냥 쭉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뭐 크게 보면 투자, 또 지금 매장 운영, 또 애들하고 제 와이프 가족들 건강, 또 올 한 해 잘한 일, 또 부족했던 것, 또 마지막으로는 유튜브 운영 관련해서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뭐 편집까지 하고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미진했던 부분은 봐주시는 분들이 조금 더 양해를 해주시고, 혼자 제가 뭐 생각해서 촬영해서 또 편집해서 업로드 하다 보니까 미진하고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많겠지만 또 봐주시는 분들이 혼자 하다 보니까 또 매장 운영하다 보니까 또 저렇구나 한 번쯤은 이렇게 또 생각해 주시면 저희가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제가 이렇게 마무리 한번 해보고, 여러분 스스로도 한번 제가 이렇게 했던 것처럼 올 한 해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한 번쯤은 가족들 모여가지고 뭐 맛있는 거 드시면서 또 술도 맥주 같은 거 또 와이프하고 남편분 같이 이렇게 한 잔 드시면서 이런저런 일, 오늘 이번에 고생했다, 뭐 수고했다, 올 한해 이런 거 너무 칭찬도 해주시고 서로 또 부족한 부분은 또 으쌰으쌰 해가지고 또 앞으로 내년에 또 잘 맞이할 수 있는 지금 이 시간 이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마지막 마무리할까 합니다. 올 한해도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너무 구독 많이 해주시고 시청 많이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항상 이것을 갚고자 항상 노력하는 다크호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